예, 오늘의 시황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이런 발언들이 나오긴 했는데 그 업종으로만 영향을 주고 시장 자체에는 별다른 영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반도체 관세, 의약품 관세, 구리, 방위비 분담 압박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이 관련된 종목군들이 오히려 올라가는 케이스들도 나오면서 지수보다 종목 등락에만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오히려 이제 국내 이슈, 이제 국내 정치권에서 또 여당에서 자사주 소각 의무화라든가 이런 걸 비롯해서 상법 개정 2탄을 또 바로 추진할 것 같다. 오늘 관련된 법안이 이제 올려졌다. 이런 내용들이 또 보도가 됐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엔 시장 계속 올라가겠구나, 주식 투자하라는 메시지가 계속 나오고 있구나라고 안도감을 주면서 또 시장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외국인들이 되게 많이 팔았는데 특정 업종에 좀 집중이 됐어요. 그러니까 대형주 쪽 중심으로 매도가 집중되고 중소형 업종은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특정한 몇몇 종목군들의 매도가 집중되다 보니까 하락 종목 수보다는 상승 종목이 많아요. 보통 외국인들이 저 정도 매도하면 시장이 빠지고 하락 종목 수도 늘어야 되는데 특정 종목군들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 외 종목군들은 또 반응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방산, 증권, 그러니까 뉴스에 반응할 수 있는 종목군들이 움직였거든요. 근데 그 관련된 종목군들의 내용을 잠시 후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스피는 종가 기준으로 연중 최고치 넘어갔습니다. 아직까지는 그 박스권 상단에 있긴 한데 어쨌든 종가 기준으로는 이제 연중 최고치를 넘어갔고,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추세도 5일 중에서 4일 올라가는, 그 중에 하루 빠진 게 워낙 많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급등한 기분이 안, 그 느낌이 안 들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추세를 보면 5일 중에서 4일 올랐고, 그리고 월화수 다 올랐잖아요. 진짜 파마 토일에 했는데. 근데 하여튼 3일 다 올라가는 이제 그런 모습이 나오면서 이제 추세 자체가 다시 상승 쪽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를 만들어내게 됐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제 올라오긴 했는데 다만 코스닥은 아직까지는 코스피에 비하면 좀 둔하긴 해요. 오늘 상승폭이 0.78% 정도밖에 안 되는 데다가 이 절대적인 어떤 저항대, 그러니까 120주선을 아직까지는 거리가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코스닥은 완전히 800을 훌쩍 넘어가서 거기까지 안착을 해야 추세가 완전히 바뀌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코스닥 가격 부담이 별로 없어요. 지금 코스피는 다시 ADR이 한 105 정도 넘어갔기 때문에 가격 부담이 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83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물론 이제 과매도는 아니지만 83밖에 안 돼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 상승 종목 수가 적었던 날은 아니죠. 997개니까 거의 1000개 올라간 거잖아요. 근데 이게 코스닥의 지금 문제는 뭐냐면 압도적인 게 안 나와요. 그러니까 보통 압도적이라고 하면 저 이제 지난번 같이 한 1200개 이상 상승 종목이 나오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확 밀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뭔가 조심스럽다. 그 이유는 제가 몇 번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시장을 끌어올리는 동력이 지금은 정부의 어떤 정책, 그러니까 뭐 자사주, 상법 개정, 뭐 하여튼 이런 것들 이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관련된 종목군들이 코스닥에 별로 없죠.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코스닥보다는 코스피에 있는 뭐 증권주 아니면 뭐 지주회사, 그러니까 이런 쪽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코스닥은 그냥 올라는 가는데 뭔가 좀 아쉬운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근데 가격 부담이 덜하다라는 점에서 어느 순간 되면 아마 코스닥 종목들도 이제 좀 투자자들의 주목을 조금씩 조금씩 높일 것 같다. 주목도가 높아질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점도 계속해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영향을 준 뉴스를 보면, 그러니까 트럼프가 반도체, 의약품, 관세 곧 발표한다. 그리고 이제 구리의 50% 이제 부과한다고 했거든요. 근데 저 구리가 되게 특이한 거예요. 왜냐면 구리는 모든 산업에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일반 내연차보다 2.5배 정도 구리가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전력이 되게 중요해져 있잖아요. AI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구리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야 되는 상황인데 구리에 관세를 부과하면 이게 미국이 손해 아닌가? 근데 미국은 구리 자급도라고 해야 되나? 그게 한 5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내에서 이제 구리를 생산할 수 있는 설비가 확 늘어나지 않으면 저게 자충수가 될 수 있는데 왜 저러지? 그러니까 물론 뭐 저게 중국 견제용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생각에는 구리에 부과하는 저 관세도 어쩌면 당장 부과할 수 있는 건 아닐 거다. 그러니까 미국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고, 그리고 물론 이제 그 사이에 재고를 엄청나게 들여와가지고 한동안 버틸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놓을지는 몰라도 구리의 저 50% 관세도 어쩌면 현실이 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이런 시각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관련된 어떤 내용들이 나올 때 종목들이 반응하긴 했지만 뭐 음봉 나온다든가 빠졌어도 꼬리를 단다든가 이렇게 좀 구분이 됐고요. 그리고 오늘 방위비 같은 경우는 저기 한동안 좀 압박받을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뭐 지난번 1기 트럼프 1기 때도 저렇게 이야기하긴 했었는데 어쨌든 우리나라 방위비 분담금을 좀 높여라. 그러니까 이런 어떤 압박이 나올 것 같고, 안 그럴 거면 뭐 자기네 나라 미국 거 뭐 좀 많이 사. 그러니까 이렇게 협상용으로 쓰는 거겠죠. 그리고 자사주 소각 의무화. 그러니까 자사주 매입해놓고 들고만 있을 거면 차라리 소각을 해라. 그러니까 이런 식의 어떤 개정안들, 그다음에 지금 분리과세, 배당소득 분리과세 이런 것들도 계속 추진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계속해서 이제 자신감이 좀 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또 여당에서 자신감이 붙어서 이거 증시가 실제로 반응을 해주니까 반응해줄 때 계속 밀어붙이자. 그러니까 좋은 거니까 뭐 이렇게 좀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가 나오면 계속해서 바로바로 실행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급에서는 그 글로벌 그 운용사 인터뷰를 한 건데, 그게 우리나라가 워낙 저평가다 그래서 일본하고 중국을 팔고 한국을 사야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시가총액 1, 2위 종목 쪽에 매수가 좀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취지의 내용이겠죠. 그래서 어쨌든 해외 투자자들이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 이런 걸 보여주는 그런 이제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감원에서도 오늘 보도자료를 하나 냈는데 주가 조작을 엄벌을 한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제가 더 관심이 가는 건 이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상장 폐지 제도 개선 이거 이야기 나오는데 저는 이거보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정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상장 자체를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엄한 거 들어와가지고 시장에 블랙홀만 만들어버리는, 저는 LG에너지솔루션이 분할해서 쪼개져서 재상장된 게 가장 큰 우리나라 수급 블랙홀 증시를 발목 잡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냥 그 상태로 가면 되지 굳이 그렇게 쪼개고 그걸 또 부풀려가지고 그렇게까지 시장의 어떤 수급을 꼬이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의심이 좀 있는 편이라서 상장 제도도 그렇고 이제 퇴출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좀 과감해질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뭔가가 좀 돌아가는구나라는 느낌은 계속 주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징주로는 이제 증권주가 오늘 올라가면서 특히 자사주 많이 보유하고 있는 증권주들 이런 것들은 소각 대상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주식수를 줄이면 주당 순이익이 늘어나잖아요. 한 주당 얼마냐, 이게 이제 주식의 가치라는 건 한 주당 얼마인데 주식수를 줄게 되면 똑같은 돈을 벌어도 그 주당 가치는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자사주 소각하게 되면 그렇게 되겠네라고 생각을 해서 주가가 이제 올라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구리 관련된 종목군들도 오늘 이제 오르긴 했는데 윗꼬리 엄청 달았잖아요. 근데 되게, 되게 신기한 게 저 대창은 20년 전에도 제 기억에 1,000원대 주가였거든요. 그러니까 20년 전에도 1,000원대였는데 지금도 1,000원대예요. 이렇게 보면 이건 하여튼 1,500원만 넘어가면 계속 막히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어서, 그러니까 이번에 구리 가격에 대한 기대치도 사실은 좀 낮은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미국이 관세 부과 실제로 50% 했을 때 미국 안에서의 생산으로 저게 커버가 되는지, 궁궁적으로 그렇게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트럼프가 지난번 코로나 이후에 그러니까 그 공급 대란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제품 생산 못하고 세탁기 AS도 못하고 자동차 AS도 못하고 생산도 안 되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미국 안에 제조업을 갖다 놔야 그런 위기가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추진하는 방향은 이해가 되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시점에서 미국의 생산이 충분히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태에서 50% 관세 바로 부과하고 실제로 그게 실행이 쭉 되는 게 가능한 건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해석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이제 윗꼬리 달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다음에 삼성전자는 실적 발표 이후에 제가 차트 보여드린 거, 그러니까 실적 발표 후 1, 2주는 주가가 좀 하락했더라, 그런 징크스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또 그렇게 될지 봐야 된다. 근데 지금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니까 보시면 삼성전자가 이번에 올라가는 과정에서 21선이 굉장히 중요한 턴하는 그런 구간으로 작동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내일장 이후에 삼성전자가 여기서부터 돌아서 주는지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형주 쪽에서는 오늘 신기하게 지수는 올라가는데 탑10 중에서 올라간 게 3개밖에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주가 빠진 게 7개인데 그래도 지수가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top 10에는 7개가 빠졌는데 대형주 지수가 어쨌든 그래도 플러스가 났고 중소형주 지수는 2% 이상의 상승 나온 것도 되게 특이한 모습이었고요. 코스닥은 오늘 상승한 종목 수가 10개 중에서 top 10 중에서 8개가 플러스가 나서 어쨌든 대형주 쪽보다는 중소형주 그리고 코스닥 쪽의 흐름이 더 좋았다. 이게 특징이었고요. 수급에서 외국인들이 5천억 팔았는데 보면 대형주 쪽에 집중이 됐어요. 오늘 전기전자고 기계 업종만 5천억 팔았거든요. 금융까지 합치면 이 세 업종에 6,500억이 여기에 나왔고, 그다음에 보면 중소형주는 매수였잖아요. 그러니까 기관도 매수였고, 그러니까 특정 대형주를 집중적으로 팔고 중소형주 쪽은 이제 오히려 매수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아마 이번 주에 이제 옵션 만기일도 있고 해서 그것도 일부는 좀 의식했던 게 아닌가. 그것도 일부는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종목 보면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우선주 포함해서 대략적으로 한 2,200억 정도 팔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근데 금융주를 좀 팔았어요. 특이하게. 예, 방산주, 원전 이런 것들을 좀 매도했었고, 매수한 거는 보면 뭐 현대로템, 기아, 자동차 있었고, 하여튼 방산주 중에 일부, 다음에 자동차주, 지주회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담는 모습이 있었고요. 기관은 뭐 오늘 매도의 대부분이 역시 또 오늘도 삼성전자가 가장 큰 매도인데, 매수가 특이한 게 기관은 그냥 유행에 민감해요. 그때그때 유행 따르자. 그러니까 방산, 그 다음에 이제 조선, 금융, 지주회사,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올라간 건 전부 다 이제 기관들이 뭐 뉴스 나오면 이제 거기에 그대로 반응하면서 올린 걸로 보여지고, 그다음에 코스닥 쪽에서는 이제 알테오젠 매수하면서 제약 바이오 계열의 그런 쪽의 종목군들을 매수한 게 특징이었고, 그 아래쪽은 이렇게 뭐 이렇게 딱히 어떤 업종별 특징이 있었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골라 담았다라는 거였고, 기관도 역시 이제 골라 담는, 예, 특정한 어떤 업종을 담았다 뭐 이런 거보다는 이제 골라 담는 느낌이었는데, 약간 이제 반도체 계열의 종목군들이 매도 쪽에 좀 들어가긴 했는데, 매수하는 반도체 쪽 보면 또 그동안에 이제 샀던 종목들, 예, 뭐 이런 것들은 계속 사면서 시세 만들고, 뭐 ENF 테크놀로지 이런 종목은 기관들 엄청 빌드업 해놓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연중 최고치 경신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던 거 계속 사는 뭐 그런 패턴을 보인 것도 특징이었습니다. 자, 뭐 요약 좀 해보면, 미국은 증시가 엇갈려요, 전망이. 그러니까 증시가 엇갈리니까 지수가 올라가기 애매하다 해서 빅테크주들이 시원스럽게 올라가지 못하는, 예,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냥 꾸역꾸역 엔비디아 160달러까지 올라오긴 했는데 이제 뭐 와 하고 밀고 올라가지는 못하는, 그리고 시가총액 그렇게 큰 종목인데 변동성 큰 테슬라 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추세적으로 움직이는 빅테크가 나와줘야 시장이 좀 안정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건 없는 것 같고, 그다음에 우리는 이제 증시 자금 유입이 주춤합니다. 예탁금 안 늘고 있고, 신용 늘었다 줄었다 약간 약간 늘어난 상태지만 안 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주식시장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예탁금이 2차 유입되냐. 최근 기사 보면 우리나라에서 다시 미국으로 자금이 넘어가고 있다 뭐 이런 보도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워낙 증시 부양 관련된 뉴스들이 많이 나와서 주식시장에 자금 유입이 되느냐. 이게 지금 코스닥 시장이 가격 매력이 좀 있는 구간이라서 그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동력이 되려면 좀 자금 유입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느냐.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가 지금 21선까지 밀렸는데 여기서 그동안은 튕겼었는데 이번에 여기서 튕겨 올라가게 되는지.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시장은 이제 정책 효과. 예, 그러니까 뭐 그 지주회사, 증권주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이제 관세 관련해서 그러니까 뭐 또 그 협상 때문에 트럼프가 압박을 가한 뭐 방산주가 올라간다든가, 또 관세 부과한다라고 해서 반도체가 빠진다든가, 이렇게 해서 관세 발언 관련해서 종목들의 등락이 좀 엇갈리는 이런 형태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한동안 읽고 있는 게 실적이 부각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조금만 지나면 이제 어닝 시즌 시작되고 있는데 실적이 부각되지 않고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궁극적으로 지수가 올라간다라는 거는 실적주가 제자리 찾아간다라는 의미도 돼서 지금 시장 유행에 철저히 따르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부분적으로는 실적 대비 주가가 빠져있는 상태의 종목도 포트폴리오의 일부는 조금씩 편입해두는 그런 전략도 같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건 이제 한국, 독일, 미국, 일본 주식시장 6월 이후에 이제 패턴인데, 우리나라가 뭐 압도적이에요. 예, 우리나라가 이제 압도적으로 강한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올라온 게 그나마 이제 일본 니케이 지수가 그 다음이고, 최근 들어서 조금 올라오기 시작한 게 이제 독일 지수 정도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증시는 그냥 따로 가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사실 그 한동안 조정 이야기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2800까지 조정 보일 수도 있다. 그래서 저도 뭐 치고받고라는 표현을 드리긴 했습니다만은, 근데 이게 시장이 이게 좀 너무 좋은 장에서는 이게 물론 이제 조정이 이후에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뭐 계속 일관되게 말씀드리는 게 지수 신경 쓰지 말고 업종별 수급 동향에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막 악재 나오고 할 때 제가 아이, 지수 신경 쓰지 말라는 의미로 그냥 음악이나 들으세요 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지수의 변화보다는 종목의 변화. 그러니까 지금 다시 6월에 어떤 강세 보였던, 또 시장이 걱정이 될 때 올라갔던 종목들로 올라가고 있지만, 또 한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던 소외주들 쪽으로도 또 분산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종목군들의 어떤 변화 이런 것들, 아니면 이제 주도주가 고정돼서 가는지 이런 어떤 변화가 되게 중요한 거라서 이 부분에 계속 집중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 좋아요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